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일요일날 아침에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알려드릴 영상은 데드리프트인데요. 데드리프트를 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제대로 된 정석, 정석에 맞는 데드리프트 자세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데드리프트의 첫 번째 스텝은 발을 골반 넓이의 보폭으로 서서 골반 바로 옆으로 바벨을 잡아주세요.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에서 강조했던 발가락으로 바닥을 꽉 잡아주신 상태로 레디. 발바닥에 안정화가 되어야 일어날 때 기립근과 힙의 고립을 더 많이 줄 수 있어요. 어떤 운동이든 발가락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숙지할 점이에요. 내려갈 때는 기립근을 이용해 내려가고 바벨이 내려갈 때 정강이에 거의 가깝게 붙여 무릎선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일어날 때 꽉 잡은 발가락을 유지하며 뒤꿈치로 일어나세요. 일어났을 때 허리가 너무 아치가 되지 않도록 엉덩이도 살짝 잡아주는 것도 포인트. 초보자들은 일어났을 때 팔꿈치로 좀 더 등을 접어보세요. 억지로 접으면서 연습하다 보면 좀 더 유연하게 데드를 할 수 있게 되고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확실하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경추가 들린 상태로 내려가게 되면 목의 개입이 커지기 때문에 바닥을 바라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훨씬 더 어려운 데드가 되고 복압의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때문에 코어의 힘이 풀리지 않도록 꽉 잡고 실행을 하시면 좀 더 디테일한 데드가 완성이 됩니다. 데드를 하는 이유는 뒤쪽의 모든 근육을 활성화하기가 좋고 등 운동 시에 코어의 힘과 등의 전체적인 두께감을 올리기에 아주 좋은 운동법이에요. 그리고 저는 운동 전 웜업으로 데드를 많이 해주는데 그렇게 되면 운동 전 boosting 효과처럼 볼륨도 살아나고 기립근의 안정화가 생겨 다른 운동을 할 때도 안정감 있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
자, 데드리프트는 제가 항상 워밍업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운동 전에 좀 운동하기 싫거나 땀이 좀 잘 안 나거나 좀 힘이 안 나거나 이럴 때는 약간 부스터 효과로 한 번씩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아셨죠?